이렇게 주민들을 만나보자 해서 오늘 이렇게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. 특히 어, 시작에 앞서서 제가 그 참석하신 우리 마을에서 늘상 봉사해 주시는 우리 일을 해주신
어떤 뭐 군수님이나 시장님이 우리 이렇게 안골 이렇게 방가시마을까지 이렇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치해서 그 자가격리 중에 지금 이제 음성으로 이렇게 음성으로 나왔다, 양성으로 나왔다. 정부에서도 그것은 자치단체의 권한을 주었습니다. 우리
친형제보다도 더 친하게, 예, 진짜로 제 이장이 볼 때마다도, 예, 우리가 모범 여기 마을입니다. 그리고 항상 여기가 좀 우리 삼옥리 중심에서는 조금 벗어났지만은 그 마을 안길 들어오시면서 우리 시장님도 보셨을 겁니다. 네, 거기가 어, 응달이 여기가 요 밑에가 이제 음진말입니다. 이게 말 그대로 예, 해가 조금 늦게 뜨고 일찍 짓는 곳이 이제 음진말인데요. 예, 음진말에서 이렇게 방카시로 들어오는 이 초입에 아, 길이 지금 굽어져 있습니다. 그래갖고 여기가 우리가 건설과에서도 우리가 삼 년 전에 우리가 제설 장비를 받아서 우리가 수시로 잘 눈 내리고 하면은 하는데도 그 산에서 유입되는 그 물 같은 게 얼어붙어서 빙판지는 자주 잦아서 우리 주민들께서 운행할 때 뭐 좀 어떤 때는 좀 살짝 이렇게 거기로 좀 떨어진 부분도 있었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우리 주민들 안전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 좀 굽어진 도로를 좀 직선화로 좀 예, 해서 좀 건의 한번 드리겠습니다.
음.
또 앞에 보시면요. 예.
요, 요 돈사 있는데 밑에?
예, 예. 거기에 보면은 농바위를 하면서 거기 그 가변차로를 조금 길을 넓혀놨어요.
음.
그 뒷부분하고 요쪽 코너진 부분하고 한 칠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예.
예.
그래, 그것만 하면 돼, 이제.
예, 뭐 여기 우리 이쪽.
우리 어머님 저 멧돼지 때문에 피해 많이 보셨어요?
예, 예. 막 그거 하면은 아주 가심이 두근두근 하루 걸러금 일루 이, 이틀 걸러금 그렇게 와요.
아이고. 그래요. 아.
한 밭짜리 한 밭짜리 여기서 파고 저기서 파고.
면장님 나랑 옆촌들 거기 가 있죠.
예. <laughs>
음.
멧돼지 갑자기 막 지 공격 오고 그러니까 안 들어가려고 한다. 그래서 겨울 돼야 많이 잡아요.
음.
겨울 되면은 낙엽이 떨어지면.
음.
다 달란데.
예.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그때 이제.
고맙습니다.
어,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과일 드시면서
이게 뭐 또 우리 시장님 홍보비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주민들이 도와주시고 협조해서 그런 거리고요. 예, 다행히 저희 시에는 아직 우리 주민들, 시민들이 코로나 확진자, 양성자는 없고, 미국에서 지난 시월 팔일
뭐 자주 다니는 건 아니지만서도 어쩌다 한 번씩 보기도 가면 참 안타까워. 생길포는 하루가 밝게 발전한 건데 그 여건은 도비도가 더 낫겠네요. <laughs> 도비도 보면 참 한심하게 짝이 없어요. 좀 시장 임기 동안에 좀 신경 많이 써주시고, 한 가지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<clears throat> 내가 그전에도 그 외모, 그 누구야, 조한행이 그저 그 어, 호텔 뒤산을 아주 완전히 판판하게 까서 사통오달 하도록 이렇게 만들려고 했어요.
예. 예. 예.
그렇게 해야 관광 오는 사람들이 걱정 않고 늘 차 마음대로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좋은데, 지금 반 정도 깐 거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
음. 음.
그거.
음.
차는 지금 병모가지 한 모가지 고리 빠져나가는 거는 왜 매 마찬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게 복잡하거든요.
음. 음.
이게.
사실은 생길포가 저렇게 되기 전에는 도비도도 정말 좋았죠. 한 이십 년 전에는 서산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다 그러다가 한 세월이 지나면서 도비도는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생길포는 민간에서 저렇게 개발시켰는데, 어쨌든 이제 새롭게 시작하면서 그 도비도가 아시는 것처럼 농어촌공사 소유다 보니까 저희 시에서 어떻게 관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, 또 임대해서 개인 상업을 했는데, 여러 가지 현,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, 저희들이 오랫동안 이렇게 방치할 수 없고 또 상인들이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 시에서는 그것을 매입 의사를 이제 정식으로 농어촌공사에 저희들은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시에서 매입하면 관광진흥, 관광지역으로 새로 개발해서 그 지역을 민자를 유치하든 아니면 공용개발하든 여러 방법을 좀 동원해서 예, 도비도의 좋은 지리적 여건을 활용한 우리 관광지 개발을 목표로 지금 매입을 추진하고 있는데, 이게 잘 이루어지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